자, 이번 판은 제가 가보려고 하는 메타는요, 메타보다는 원래 있던 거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어, 이번 판 유성애쉬요. 그 대신 쿨감을 엄-, 어마어마하게 올려서 한번 가볼 겁니다. 일단 씨에스는 잘 먹어야 돼요. 아, 혁! 아, 예, 확실히, 어, 확실히, 와, 드레이븐 도끼가 엄청 아파. 오씨, 무서워. 아, 이 사기꾼 저거. 오케이, 유성. 아, 슬로우 같이 막는 거 실합니까? 와와와와와와와와와 와우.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야, 이거 개손해였는데? 자이라가 근데, 어, 아, 그만 좀 찍어라, 좀. 어, 아, 놓쳤어요. 대포 놓쳤구요. 심하다, 이건. 씨에스만 잘 먹으면 돼요. 아, 오케이. 그렇게 되는 거라니까. 오케이. 이렇게. 아, 진짜! 상대 정글이 아마 어디 있을까? 여기까지 날아가네요. 정글러를 밝혀줘야죠. 이 참새요, 날아가라. 아, 이큐플 가능은 해요. 어, 근데 저 야스오 아직 운영할 줄을 몰라요. 그 콤보랑 야스오 콤보가 좀 잘 나가야 되는데, 아, 아까도 그래서 상어님 때문에, 상어님 댓글 보고 제가 야스오 연습했거든요. 솔직히 제가 말은 못하겠는데요. 한번 검색해보시기 바랍니다. 그 정도면 아시겠죠? 나 빼는 게 좋아요. 어? 아, 저 안 죽죠? 힐 줄까? 와, 궁 딴 데로 날라갔어. 일로와. 오케이. 어, 승전보! 아, 마나 막 채우면서 무한, 무한 더블유. 오케이, 이렇게. 어, 잠깐만. 아! 여기다 더블유 또 쓰고. 슬로우 계속. 근데 딜은 대신에, 아, 왜 이렇게 까불어. 아, 야, 잠깐만. 이런 경우가 생겨요. 나이스 했지만 잡아야 돼. 못 잡냐? 오, 야, 피읍 개쩌는데? 와, 모데. 와, 야, 죽이네.
쭈빼기. 와우. 카사한테 걸리면 그냥 죽는 건데? 아, 룰루 진짜 끈질기다. 너 템 뭐냐? 공속 룰루였어? 서폿 룰루가 아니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어디, 어디 우리 자이라님을 괴롭혀? 어? 어이? 아, 잠깐만. 어이! 죽었다, 저거. 어헤헤헤헤. 탐켄치요. 나한테 죽어봐야지. Slow, slow, slow. 어, yes. 그거 가고, 아니면은 좀 아프다 싶으면 정리 영상까지? 그러면 카사딘한테 덜 죽겠죠? 저는 원딜 캐리 하러 온 건 아니에요. 그냥 저격수로 온 거지. 방해하러 온 거예요, 방해. 후후, 룰루는 겁나 아프네. 계속 아프죠? 계속 아프죠? 그만 아프죠? 또 아프죠? 자, 이속진 한번 다음 판에 한번 해볼까요? 저 진 좀 합니다. 옛날에 진을 most 삼는 만큼. 자, 진 저격, 제가 군대 갔다 왔는데 저격수예요, 저격수. 한 저격수 했습니다, 저. 아니야, 피읍하자, 피읍. 나는 공격수가 아니잖아. 나는 보조수라고. 이게 사실 원딜이지만 좀 서폿 개념이에요, 서폿. 애쉬 서폿 개념. 그냥 자이라를 도와준다 생각하면 돼요. 그래도 딜은 한 방 한 방 잘 나오거든. 아, 나 대포 또 놓치. 아, 대포 저 취미가 대포 늦, 놓치는 게 취미거든요.
이 뭔 개소리야!
진실의 방으로.
아, 저렇게 모데카이저랑 한 판 붙는구나. 저렇게 들어가서 죽었네. 저는 옆구리에서 더블유. 죽어 그냥. 저 카사딘한테만 안 물리면 되니까 일단 피업도 더 잘 되라고 정리 영상까지 가줄게요. 요까지. 아, 통과! 야, 근데 바론 가는 게 훨 낫지 않냐? 아닌가? 일로 자르고.
Hello, motherfucker.
오케이. 나, 나 그 모자 가서 좀 덜 아파. 오, 야, 잠깐만. 뭐가 와? 리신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바론 가자. 아, 근데 공속이 느려서 단점이다, 이거. 리신이 스틸할 확률이 얼마나 있을까요?
진실의 방으로.
잠깐만. 싸우는 거 아니지? 야이야, 야더라.
오케이. 아, 애쉬, 애쉬 캐리 보셨습니까? 저는 항상 좀 탱커들보다 좀 뒤에 있어야 돼요. 왜냐면 앞에 괜히 나갔다가 죽으면 애쉬 때문에 졌다, 이게 딱 나옵니다. 아, 드레이븐한테 공 쓰면 잡을 수 있을까? 애쉬 공 빠진 거 인지하고. 와, 큰일났다. 이거 내가 잘렸다. 애쉬 때문에 졌다, 이게 딱 나옵니다. 물론 내가 잘려서 질 것 같은데. 아! 아, 이걸 줘. 아, 예. 이거 무조건 강등입니다, 이거. 아, 진짜. 아, 어떻게 올렸는데. 아.